안녕하세요. 저스트팀의 케이리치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현재 이제 주시 중인 알트코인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아, 이게 좀 아쉽더라고요. 어제 이제 갑작스럽게 좀 급락이 나왔는데, 이런 급락할 때 이제 좀 잡을 만한 것들이 좀 있거든요. 예, 근데 제가 이걸 미리미리 좀 올려드렸으면 어제 진입이 된 이제 alt도 좀 있어가지고, 어, 같이 좀 이제 이렇게 좀 하실 수, 어, 드실 수가 있었, 있, 있었을 텐데 제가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. 일단은 제가 현재 이제 이번 상승장에 좀 가져가려고 하는, 어, 제가 일전에 한번 제가 전 개인적으로 아직 상승장이 끝나지 않았다라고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. 혹시 그거를 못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까지 함께 남겨놓았으니까요. 여기 위에 상단에 뜨는, 어, 이 카드를 통해서 어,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쨌든 전 상승장이 아직까지는 끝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입장이라서 이제 alt들을 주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주시 중인 alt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. 음, 지금 현재 보고 계신 이거는 이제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예요. dominance 차트가 이제 지금 되게 상승 추세에 따라서 잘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, 비트코인 dominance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, 그냥 비트코인이 점유하고 있는 점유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우리 축구할 때 뭐 볼 점유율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. 이런 것처럼 뭐 예를 들어서 코인 시장에 있는 돈이 천 원인데 뭐 비트코인 비율이 구백 원만큼 비트코인이 있다. 그러면 뭐 점유율이 구십 퍼센트인 거죠. 예, 비트코인 dominance가 구십 퍼센트인 겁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. 당연히 이제 alt 시즌이 오려면 비트코인 dominance가 낮아져야겠죠. 그러니까 비트코인에 흘러갔던 자금이 이제 알트코인 쪽으로 흘러가야 이제 alt pumping들이 이제 막 정말 막 오십 퍼센트, 백 퍼센트 막 이렇게 오는 겁니다. 어쨌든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를 가져온 이유 중에 하나는 지금 이제 만약에 비트코인 dominance가 지금 요 초록색으로 표시한 요 박스 구간 있잖아요. 여기 위에 돌파 안착하게 되면은 또 알트코인 조정이 올 수가 있어요. 예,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표시를 해둔 거고요. 참고를 하시라고 가져온 겁니다. 그럼 이제 바로 제가 이제 어떤 알트코인들을 좀 주시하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는 도지코인입니다. 도지 같은 경우는 우리 요즘에 되게 밈코인 되게 핫하죠. 핫한데 밈코인 중에 결국 대장은 도지죠. 예, 대장 코인은 도지고, 뭐 수많은 밈코인들이 뭐 솔라나나 아니면 이더 체인에서 덱스에서 이제 덱스 플레이로 이제 진행을 사람들이 하고 있는데, 결국 대장은, 어, 도지겠죠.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지금 지지 구간을 표시해 뒀는데, 여기가 일 차 지지 구간, 여기를 이 차 지지 구간으로 보고 있어요. 만약에 이게 지지 구간까지 오지 않는다, 그리고 만약에 뭐 여기서 횡보하고 막 이렇게 하다가 올라간다, 그러면 당연히 이런 장기 하락 추세를 뚫었을 때, 아, 평단이 조금 안 좋더라도, 예, 뚫었을 때 사는 게 맞겠죠.
어, 그리고 다음은 이제 더블유아이에프인데요. 어, WIF 같은 경우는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<clears throat> 어, 잘만 하면 수익을 내기 좋은 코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왜 그러냐면요. 이게 굉장히 변동폭이 큽니다. 이게 지금 어제 이 하락 이 캔들 하나 요게 이십오 퍼센트짜리거든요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십오 퍼센트를 하락한 거예요. 네. 그래서 굉장히 변동폭이 크다 보니까 어, 뭐 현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저점을 잡기에 좀 좋을 수가 있고요. 특히 또 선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, 수익률을 좀 극대화할 수가 있죠. 결국 선물을 한다는 거는 이제 변동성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어, 굉장히 수익률을 극-, 극대화시킬 수 있는, 예를 들어서 뭐 어제 저점에서 여기 지금 반등폭까지 지금 십이 퍼센트가 상승했잖아요. 그러니까 물론 당연히 이 최저점에서 잡지 못할 건 알고 있습니다만 그냥 편의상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냥 십이 퍼센트가 올랐으면 현물로 십이 퍼센트 반등 하루 만에 먹으면 엄청난 거죠. 이게 다들 코인 쪽을 하시니까 뭐 밈코인에서 막 어우 나는 뭐 열 배 먹었어 막 이런 얘기들 듣고 하시니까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시겠지만, 사실 중요한 거는 이 자산시장에서는 뭐 코인을 하든 부동산을 하든 주식을 하든 뭐라든 중요한 건 꾸준히 시드를 우상향 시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. 끝까지 살아남는 게 중요한 거죠. 예, 근데 이 십 퍼센트의 수익률은 엄청난 겁니다, 정말. 네. 아무튼 그래서 만약에 현물로 가져갔어도 만약에 최저점에 잡을 수 없었겠지만, 예, 십이 퍼센트를 먹었을 거고 십 퍼센트 이상 먹었을 거고, 선물로 잡았을 때도 사실 십 퍼센트면 세 배만 잡아도 삼십 퍼센트죠. 예, 어마어마한 수익률입니다. 어쨌든 그만큼 이게 변동성이 좀 좋아서 이게 좀 수익 내기 좋은 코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어, 지금 요거 같은 경우 지지구간 제가 표시해 뒀습니다. 이제 여기를 전 지지구간으로 좀 보고 있고, 다음은 이제 티아입니다. TIA. 아, 이 TIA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airdrop을 전에 이제 줬었던 코인이죠. 저 같은 경우도 airdrop을 받았는데, 어, 저 받아서 <laughs> 저는 되게 싼 가격에 팔았습니다. <laughs> 이거 못 먹었어요, 저는. <laughs> 사실 이렇게 갈 거라고 생각도 못했고, 이게 올라가는 와중에도 더 이상 탈 수 없었던 게, 어, 근거가 없잖아요. 이게 저항 구간, 지지 구간 뭔가 이런 근거가 없으니까 캔들이 그려져 있지가 않은 완전 신규 코인이다 보니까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지 어디서 하락할지 뭐 이런 걸 알 수가 없잖아요. 이게 근거가 없어서 저는 못 탔습니다, 결국. 근데 결국 이런 거 보면은 제가 생각하는 게 코인 시장에서는 그냥 약간 무식하게 그냥 아, 무지성으로 하시는 분들이 돈 버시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저는 이제 좀 아이가 안전주의, 예, 저는 이제 잃지 말자 약간 요런 주의다 보니까, 예, 이런 거는 그냥 안 타고, 항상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기회는 언제나 있어요. 그러니까 남들이 뭐 얼마를 먹었건 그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기회는 언제나 있으니까 잃지 않고 이 시장에서 살아남아 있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이 TIA 같은 경우는 실제로 어제 진입이 됐죠. 예, 제가 이거 사실 그려놨던 건데, 아, 이거를 제가 진작 사실 이런 이 영상을 올려드렸으면 이거 아마 걸어두신 분들 같은 경우는 걸렸을 거니까 또 달달하게, 이게 만약에 여기 제가 걸어둔 부근에서 보면 한 여기까지 복마감까지만 봐도 칠 퍼센트인데 현물로 해도 어쨌든 칠 퍼센트잖아요. 천만 원 넣으면 칠십만 원 먹는 건데, 참 아쉽습니다. 제가 영상을 좀 빨리 올려드렸어야 되는데, 아무튼 그래서 TIA 같은 경우도 일 차 지지 구간, 이 차 지지 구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는 이제 이 하락 추세선을 어, 강하게 상승하면서 뚫어줄 때를 보고 있고요. 물론 이제 그때의 상황도 여러 가지 봐야겠죠. 뭐 dominance라든지 비트의 상황이라든지. 네, TIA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. <clears throat> ENA, 예, 이제 ENA 요 코인 같은 경우도 신규 코인이죠. 최근에 이제 airdrop을 진행했던 신규 코인인데, 어, 전 지지 구간을 이렇게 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제 하락 추세를 뚫어주거나 이 지지 구간에 오면은 이제 매수를 고려할 생각입니다. 다음으로 온도. 이제 이 온도 같은 경우가 정말 저한테는 좀 많이 아쉬운 좀 코인인데요. 이게 진짜 많이 아쉬웠어요. 이게 지금 정말 조정도 없이 거의 뭐 조정이 있긴 하지만 그냥 무한 상승하고 있잖아요. 이 상승 채널 따라서. 근데 이게 제가 사실 너무 아쉬웠던 게, 제가 이제 이 온도를 신경을 안 쓰다가 이제 요 부분에서 탔어요. 요 부분에서. 요 부분에서 제가 온도를 탔었는데, 이거를 제가 진심 펀치를 <laughs> 날렸어야 되는데, 저는 좀 욕심을 부린다고, 예, 저는 요때는 선발대만 보내고, 선발대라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천 원을 들어가겠다 그러면은 뭐 오십 원 막 이런 식으로 선발대 보내는 거 있잖아요. 예, 선발대만 딱 보냈고, 제가 이제 중간 이제 약간 본, 본 부대를 한 요쯤에서 전 보내려고 했었어요. 요쯤, 요쯤. 그리고 여긴 마지막 부대였고, 어쨌든 분할 매수 해야 되는 건 다들 아시죠? 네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안 와주고 그냥 가더라고요. 예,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. 근데 뭐 어쩔 수 없죠. 이런 건 놔줘야죠. 근데 항상 이제 이런 거를 너무 아쉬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게, 언제나 이런 거 나와요. 그러니까 아, 나 포모가 너무 와, 지금 사야겠다, 모아야겠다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. 이런 좋은 코인들은 얼마든지 또 나옵니다. 예, 그리고 또 온도가 좋은 자리를 또 줄 수도 있는 거고 모르는 거니까요. 항상 너무 이렇게 조급하게 포모 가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온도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지지구간 표시해둔 요 부분들을 오면은 어, 또 매수를 하려고 고려를 하고 있어요. 근데 사실 여기까지 와줄까 좀 의문스럽긴 합니다. 근데 이제 뭐 모르는 거니까요. 안 오면 안 잡는 거죠. 네, 어쨌든 들어갈 코인은 많, 많으니까요. 네, 그렇게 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TAO. 이 TAO 같은 경우도 이제 굉장했죠. 이게 몇십 불에서 막 천 불까지 올라갔던, 네, 엄청난 한때 이슈몰이를 했던 코인인데요. 지지 구간 전 이렇게 보고 있고요. 어제 실제로 TAO 또 지지 구간 왔었습니다. 네, 지지 구간이 뚫리긴 했었는데 결국 봉 마감을 위해서 이렇게 강하게 말아 올리면서 해줬고요. 지지, 지지 구간을 어, 어쨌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팬텀. 팬텀도 좀 오래된 코인이라서 다들 아실만한 분들은 아시죠? 많이 들어보셨죠? 예. 팬텀 같은 경우도 저는 이렇게 지지 구간을 일 차, 이 차로 나누어서 보고 있고요. 어, 중요한 거는 제가 이 알트코인들을 어떻게 선별을 하느냐라는 거를 좀 말씀을 더 드리려고 해요. 일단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코인들이 총 일곱 개인데 일곱 개 중에서 다섯 개가 신규 코인입니다. 신규 코인이라는 거는 몇 년 동안 없었던 코인, 그러니까 뭐 저번 불장이 뭐 이천십, 어, 이천이십 년 그때쯤이었나요? 네, 어쨌든 어쨌든 그 저번 불장에 없었던 코인들, 그러니까 시체가 없는 코인들. 예를 들어서, 정말 예를 들어서, 어, 팬텀 같은 경우 그냥 이렇게 볼게요. 예를 들어 지금 이렇게 과거에부터 쭉 있었던 코인이잖아요. 근데 이렇게 왁 상승을 했었잖아요. 그리고 이렇게 내려왔고, 그러니까 이건 세력들이 털었으니까 이렇게 내려왔겠죠. 네, 근데 개미들이 여기에 엄청나게 물려 있다고 보는 겁니다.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. 네, 이 구간들에 개미들이 엄청나게 물려 있다고 보는 거고 시체들이 쌓여 있다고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얘가 다이나믹한 가격, 다이나믹한 가격 상승을 보여주려면 이 개미들의 시체를 다 뚫어야 되는 거죠. 예, 그러니까 그런 거보다는 신규 코인은 가볍잖아요. 예를 들어 WIF 이런 것도 보면은 시체가 별로 없잖아요. 애초에 이 코인 자체가 나온 지가 얼마 없으니까 이 물려있는 사람이 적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올리, 가격을 올리기도 그만큼 좋겠죠. 예, 그래서 저는 이런 신규 코인 위주로 좀 보고 있고요. 어쨌든 우리는 이 시장에 돈을 벌러 온 거고, 돈을 버는 데 있어서 사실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중요한가요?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내가 산 가격보다 높은 가격에 내가 매도할 수 있는가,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어쨌든 신규 코인 위주로 보고 있고, 중요한 건 또 그 다음에 내러티브. 내러티브 같은 경우는 요즘에 진짜 핫한 게 밈코인이 진짜 핫하죠. 예, 밈코인이 핫하죠. 그래서 밈코인 두 개를 이제 대장격으로 좀 제가 보고 있는 겁니다. 이 두 개, Doge하고 WIF 두 개를 좀 보고 주시를 하고 있는 거고, 최근에 이제 모듈, 아, 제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막 모듈 어쩌고 막 그런 기술이 또 이제 뭐 재조명 받고 있으면서 막 TIA가 또 이렇게 좀 약간 해외에서 샤라웃을 받고 있어요. 그래서 뭐 이런 내러티브 그런 것 때문에 TIA도 또 선택을 했었던 거고, 또 차트적으로도 TIA가 어, 잘 지금 지지 구간을 다지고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또 선택한 것도 있고요. 그리고 뭐 ONDO 같은 경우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이제 알더블유에이, 알더블유에이 분야에서 지금 이제 그 섹터에서 지금 뭐 일 위죠. 네, 거의. 어쨌든 엄청나게 각광받고 있는 그런 유망한 그런 거고, 근데 이게 실제로 나중에까지 잘 될지 어쩔- 어쩔지 저는 그거는 모르겠습니다. 그건 관심이 없어요, 저는. <laughs> 예, 그냥 그 현재 코인판에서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, 수급되는 섹터에 어쨌든 돈이 몰리는 부분에 부- 어, 돈이 몰리는 섹터에 어, 코인인가 아닌가 그걸 따지는 거지, 이 코인이 진짜로 얼마나 좋은가 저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그냥 돈이 몰려야 그만큼 상승을 할 거고, 그만큼 제가 어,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보는 겁니다. TAO 같은 경우도 뭐 마찬가지죠. 이것도 뭐 에이아이 관련된 이제 그걸로 해서 사실 한때 엄청 올랐었다가 이때 올랐었다가 지금은 뭐 많이 죽어가고 있는데요. 어쨌든 TAO도 이제 에이아이 쪽 관련된 이제 그 내러티브를 타고 있고, 팬텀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최근에 뭐 소닉으로 바꾼다 뭐 어쩐다 뭐 그런 말 많죠. 예, 그래서 어쨌든 팬텀도 지금 다시 또 이제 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, 그냥 전부 다 제가 선택한 코인들은 신규 코인이면서 또 신규 코인이 물론 아닌 것도 있지만, 네, 내러티브를 탈 만한 것들, 그 중에서 이제 좀 차트적으로 지지 구간에 좀 받아볼 만한 것들, 요런 식으로 제가 이제 구별을 해서 어, 가는 겁니다. 어쨌든 저는 알트코인들을 그렇게 선별을 좀 하고 있고요.
어, 일단은 제가 이제 사실 오늘도 이제 그 영상을 이게 아니라 그 저번에 올려드렸던 airdrop 관련된 거 이 편을 올려야 되는데, 어, 어제 급작스럽게, 어, 코인이 좀 하락을 하면서, 어, 이제 이번 영상으로 먼저, 어, 제가 업로드를 하게 됐고요. 어, 이것으로 일단 제가 이제 주시 중인 알트들, 알트코인들 이제 소개는 다 마쳤고요. 어, 언제나, 어, 그 여러분들이 경제적 자유로 가는 길에 제 영상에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